오늘은 요즘 세탁기 시장에서 역대급 특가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세탁기이죠. 이공이사 삼성전자 그랑데 버블 세탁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전자 세탁기가 할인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십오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세탁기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똑소리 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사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만원 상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폰 할인 삼만 십 원, 카드 할인 삼만 원까지 받아서 무려 사십만 팔천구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사십칠만 구천 원짜리 삼성전자 그랑데 버블 세탁기를 사십만 팔천구백구십 원에 살 수 있는 대박 찬스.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칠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연말 특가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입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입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핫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하는 부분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는 용량입니다. 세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세탁기의 용량입니다. 가족 구성원의 인원수에 맞춰 용량을 정해야 하는데요. 사 인 가족은 십 킬로그램도 충분하지만 이불 세탁 등을 위해서는 더 큰 용량을 추천드립니다. 대가족 혹은 이불 빨래를 자주 하신다면 십육 킬로그램 추천드립니다. 용량이 커야지 세탁물들이 통돌이 안에서 세차게 세탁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양을 하는 경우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세척력입니다. 요즘은 타워형 세탁기가 많이 나오지만 가로로 누워있는 통의 세척보다는 세로로 되어 있는 통인 통돌이 세탁기가 세척력이 더 우수합니다. 또한 타워형 못지않게 통돌이 세탁기 또한 찌든 때 분리 및 스팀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많습니다. 전혀 세탁 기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사용자의 환경입니다. 세탁기의 크기가 너무 크면 둘 곳이 마땅치 않은데요. 게다가 타워형은 문을 옆으로 열어야 하는데 이 공간이 부족할 경우 통돌이처럼 위로 여는 것이 편합니다. 게다가 사용자가 연령대가 있다면 높은 타워형은 사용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세탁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랑데는 얼마나 세척이 잘 될까요? 듀얼 디디 모터와 열두 개의 입체 날개가 입체적인 돌풍물살을 만들어 세탁물을 강력하게 세척합니다. 또한 용량이 십육 킬로그램로 넉넉한데요. 많은 세탁물과 큰 이불 빨래를 할 경우 많은 양을 세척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게다가 이중한 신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대용량의 세탁물에서 나온 먼지를 꽉 잡아주고 통풍이 잘 되는 구조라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단층으로 되어 있어 기능을 조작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게다가 세탁기 문이 후면 컨트롤형이라서 세탁물을 꺼내기 쉬운 구조입니다. 또한 소프트 도어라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를 배려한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표백 세탁 세제함 또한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고 위생적인 세탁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세탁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그랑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 세탁기를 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폭이 크다면 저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누르시고 핫딜 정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